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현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어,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 청년이면서 창업을 이미 하셨거나 혹은 창업을 준비 중이시라면 바로 이천십구 년도에 이 지원 사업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창업기업지원서비스 바우처라는 지원제도인데요. 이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에서 전담하는 사업입니다. 이 바우처는, 어, 초기 청년 창업기업에게 세무회계, 기술보호에 활용할 수 있는 비용을 정부에서, 어, 지원을 해서 기업활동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무회계 지원 분야는 기장대행 수수료, 법인 개인사업자의 결산 및 조정 수수료, 그리고 세무회계 프로그램 구입비 등을 정부에서 지원받게 됩니다. 즉 한마디로 저와 같은 세무대리인의 수수료를, 어, 지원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세금 신고 업무를 회계사님이나 세무사님에게 맡기고 계신 분들이거나 세무대행 업무를 맡기고 싶지만 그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어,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이 바우처 사업에 지원하시면 그 수수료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만 삼십구 세 이하, 즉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이십육일 이후 출생자이면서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창업하신 대표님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다수의 사업장의 대표자로, 어, 근무를 재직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 한 개사에 한해서 지원이 가능하고, 공동대표자인 경우에는 자격요건에 해당하는 대표자 한 명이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은 K-startup 홈페이지 여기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첨부 서류는요, 사업자 등록증, 법인의 등기부 등본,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매출 증빙 서류가 바로 기본 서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선정이 되시면 최대 이 년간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 그것은 아닙니다. 이번 지원 규모는 약 오천육백 개사 내외로, 어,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즉 선착순이니까 얼른 서두르셔야 되겠습니다. 지원 금액은 연간 백만 원 한도로 세무회계 부문과 기술보호 부문 중에서, 어, 관계없이 지원 한도 내에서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무회계 관련 비용은 기장수수료, 결산 및 조정수수료에 한정이 되고요. 컨설팅이나 신고대리 혹은 소급해서 장부를 기장하는 비용 등으로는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세무회계 사무소는 별도로 지정된 것은 아니고 기존에 거래하던 사무소에 지불하시던 비용도 지원 대상이니까 지원금을 신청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지원기간이 종료되고 나서는 어, 지원받은 기업의 이천십구 년도 재무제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도 창업기업지원서비스 바우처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선착순이니까 지원 요건을 충족하시는 분들은 삼월에 열리자마자 신청을 하시고 사업에만 집중하셔서 올 한해 사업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